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트랜스포머 어, 스캐터샷이라는 어, 제, 제품인데요. 뭐 로봇인데 찾아봐도 별로 정보가 없는데, 스캐터샷이라는 게 뭐 뜻이 뭐 산탄, 뭐 마구잡이로 쏘는 뭐 그런 뜻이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저 뭐야, 미니 피규어 제품이 이렇게 자동차로 변신을 하는 제품입니다. 근데 미니 피규어가요, 어, 레고 방식이 아니고 어, Kre-O 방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. 원래 그 크레오에 있는 정품을 갖다가 그대로 갖다 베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처음에 해보는 그 뭐 Afterburster인가? 그건 좀 약간 좀 실망스러웠는데, 요거는 자동차로 어떻게 멋지게 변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회사, 이게 와이지 같기도 하고 와이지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긴 한데요. 어, 중국 타오바오가 아니고 저기 동대문 갔다가 구입을 한 제품이고요. 종로에 정식으로 들어왔으니까 문방구에서도 아마 종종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네 개의 제품을 합쳐가지고 이렇게 커다란 제품으로 만들 수 있는데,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와주세요. 자, 저기 뭐야, 이 트랜스포머 같은 경우에는 레고하고 계약 맺은 게 아니고 저기 Kre-O하고 계약을 맺어가지고요. 크레오에서 제품이 나오고 있지요. 자, 여기 보시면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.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뒷장에 나중에 커다랗게 만드는 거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건 이따 해보고요. 자, 우선 미니 피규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지요. 나와주세요. 자, 블록이 빠져, 작은 것들이. 자, 참 헷갈리니까 아는 것부터 합시다. 회사 이름이 아마 와이지 같은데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손 어딨니? 손이 보라색이네요. 보라색인데 왜 하나밖에 안 보이니? 자, 손 끼워주시고. 자, Kre-O 방식 오래간만에 만져보네요. 자, 아, 좋아. 이런 거 안 껴질 때는 바닥, 저기, 제일 좋은 거는 저 무기 같은 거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밀어주시면 잘 들어가죠. 자, 다시 손 끼워주시고. 자, 얘네들은 이렇게 허리가 백팔십 도, 삼백육십 도 돌아갑니다. 자, 좋아. <laughs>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요. 돌아가고, 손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죠. 좋긴 한데 뭔지 좀 약간 좀 어설프기도 하죠. 자, 총 두 개 있는 거 양손에 끼워 주시고요. 자, 끼워 주시고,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바퀴를 끼워 주시기도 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는 그렇게 하진 않는 거니까 그렇게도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등허리에다 끼우는 판을 무진장 크게 활용을 하네요. 자, 이렇게 큰 판을 가져다가 투명 블록 하나 끼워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작은 블록 두 개 끼워 주신 다음에 바퀴 두 개를 양옆에다가 잡아주랍니다. 잡아줘서 자, 얼굴 쪽에다가 끼워 주시고, 그 다음에 자, 얼굴들은 다 비슷하네요. 자, 이런 막 부시라바 팍팍팍팍 떨어지네. Kre-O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싸지 않거든요. 저기 그때 한 다섯 개인가 여섯 개 들어있어 가지고 또 한 만 원 정도? 가끔 대형마트에서 판매하는데 요즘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자, 다리 쪽에다가 음, 이렇게 하셔서 아까 바퀴 말씀드린 대로 바퀴 두 개를, 오, 요거 괜찮다, 로봇이. 자, robot mode 마음에 들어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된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요. 총 두 개 들게 되어 있고, 뭐 프린팅은 뭐 이렇게 별로긴 한데, 자, 바퀴, 다리 바퀴 되어 있고 등허리도 바퀴 되어 있어서 왠지 멋진 자동차로 변신할 것 같은데, 자동차로 변신을 하려면 다 뜯어야 된다는 거, 그건데, 아, 뜯어서 한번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변신은 머리, 헬멧하고 머리는 빼버리시고요. 자, 자, 좀 뻑뻑하다. 자, 빼주시고, 몸통도 빼시고, 몸통도 빼고, 뒤 머리 뒤에 있는 것도 빼주시고, 자, 총도 빼주시고, 뭐 거의 다 분해네. 자, 다리 앞쪽으로 올려주시고요. 바퀴는 여전히 손에서 잡아줍니다. 자, 손 돌리셔서, 자, 바깥쪽에서 이렇게, 자, 바퀴를 잡아주시고요. 자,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자세가. 자, 그리고 나셔서, 자, 요쪽에다가 이거 어떻게 끼우려는 거야? 애매해. 자, 투명에다가, 자, 여기서 요 투명을 빼셔서 빨간 블록 하나를 껴주시고, 저기에는 이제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아마 정품에는 프린팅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프린팅이 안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에다가, 자, 빨간 거 두 개 블록 이쁘게 끼워주시고, 오호, 요거까지는 괜찮은데 여기다가 총이 요렇게 들어가네요. 좋아. 자, 별의별 조합으로, 물론 뭐 그냥 레고 피규어도 이렇게 갖다 끼우면 또 가능도 못, 못할 건 없겠죠. 자, 이렇게 뒤에다가 장식을 해주셔서 이거를, 어, 몸통에 껴주시는 게 아니고 요쪽 저기, 저 목에다 껴주시는 게 아니고 몸통에다 껴주래네요. 자, 몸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요. 자, 뭔가 자동차 같기도 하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자, 여기에다가 앞에다가 이렇게 하나 끼워주시고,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거밖에 없는데 뭐, 아, 네모난 거 맞구나. 네모난 거 요걸 이렇게 앞에 끼워 주셔서, 자, 요렇게 끼워서, 예, 자동차로 변신. 아, 이런 자동차. 야, 피규어가 이렇게도 되긴 되는구나. <laughs> 지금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되고 밑에는 이제, 어, 저 뭐야, 로봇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새롭게 변신하는 자동차인데, 뭐 앞에 그림하고는 살짝 다르긴 하지만 뭐 비슷한 이미지긴 하네요. 그리고 스티커 같은 경우는 안 들어있고요. 정품은 프린팅이 되어 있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요건 조금 그건 아쉽긴 하지만 첫 번째 만들었던 <laughs> 제품에 비해서는 어, 꽤 자동차 같다는 느낌. 네, 여기 피규어가 이렇게 변환되는 게 꽤 신기하기도 하네요. 자, 그런 거 감안해 보시고요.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